오. 느낌이 실력파야.
되게 편안하시다, 인상이.
되게 몇 번 나오신 것 같아요.
어, 잘하실 것 같아.
한 슬픔 슬픔.
슬픔이 있어 보인다.
약간 긴장을 하셨어.
오. 어, 굉장히 뭐 또 flex 하시는 분이네요. 와. 아, 실력자일 것 같아.
자, 이번 미스터 싱어는 과연 어떤 분일까요?
어, 아프신 것 같은데.
공개해주세요.
이거 웃기다.
욕실 수리
사연 있는.
어, 사연 있어 보여.
백사십만 뷰. 백사십만 뷰. 허스키.
아, 허스키는 뭔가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제 느낌은 진짜 일반인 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노래를 노래는 그냥 취미로 하실 것 같고.
예.
근데 아까 이렇게 포즈를 잡았을 때는 너무 어설퍼 보여요.
네. 어설퍼.
네.
중요하죠, 그런 거.
너무 어색한?
어색한.
네.
백사십만 뷰는 뭘까요? 백사십만 뷰.
어제 뭐 이렇게 네, 거기에 이렇게 욕실 수리하는 거 자기만의 비법.
너튜브 같은.
아, 노래하는 게 아니라?
어.
노래하는 게 아니라.
욕실 수리로 백사십만 나오려면 정말 힘든데.
어, 그런데 제가 항상 하는 그 멘트가 너의 목소리가 보여가 진짜 매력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나오시는 분들 중에 꼭 이분만큼은 실력자였으면 좋겠다라든지
네? 어.
그렇죠.
이분의 어떤 진짜 얘기를 듣고 싶어라는 게 시청자분들 있거든요.
있어요. 네.
있죠.
저는 이분이 나오자마자 그, 부, 그 느낌을 너무 받았어요.
아, 이분은 꼭 실력자였으면 좋겠다.
네.
어. 아, 지금 우영 씨가 잘 모르겠으니까 감정에 호소하네.
예. 그러니까요.
어떤 한
뭐 필링이죠. 예.
눈이 너무 슬퍼요.
슬퍼요?
뭔가 있, 사연 있으시고.
아, 아 궁금해, 궁금해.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노래하는 사람 같다. 노래하는 사람 같다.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야
이거는 소리를 했네, 소리를.
있겠니.
싱크로율 백 퍼센트인데요?
사랑아.
대박이다. 목소리 너무 좋아.
야, 진짜 저분 목소리 했으면 좋겠다.
보고 또 보고 싶은 달려라 정도 많은 사랑이여라.
이번에 쓰시면 키워드 띄워주세요.
욕실 수리 백사십만 뷰 허스키.
허스키.
저 중에 가장 궁금한 거.
그럼 욕실 수리하면 타일이거든요. 타일.
아, 타일.
타일 공사할 때 사용하는 세멘트의 이름을 한번 물어봐 주세요.
세멘트. 아, 그래요?
어, 이상민 씨 아시나 봐요.
아, 이상민 씨 아시는구나.
네네네.
이런 거 좋습니다.
그러니까 타일, 어, 시멘트 그 들어가는 그 재료 이름이 혹시?
시멘트.
오, 좋아요.
압착 시멘트입니다.
자, 됐습니다.
어, 됐어요. 압착 시멘트.
되게 일말의 고민의 여지도 없이 압착 시멘트라고.
압착 시멘트.
아, 근데 비교적 전문적인 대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야기할 때 전혀 이 고민하지 않고
예.
예.
압착 시멘트라고 얘기했거든요.
예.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두리뭉실하게 안, 안 하셨잖아요.
예.
네네네.
괜찮나요, 가인 씨?
타일에 따라 다릅니다.
네.
좋습니까?
네.
과연 저는 누구일까요? 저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실력자라면 저는 너튜브 백사십만 조회수를 찍은 욕실 인테리어 시공업자입니다.
아, 어울린다.
저는 성대결절에 걸려 허스키 보이스를 가지게 됐는데요. 처음엔 콤플렉스였지만 이제는 저만의 보물이 됐답니다.
와우.
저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제발.
아닙니다. 저는 인테리어 시공업자가 아니라 보일러 회사 품질관리팀 과장입니다.
어, 어울린다.
너튜브에 아들에게 노래 불러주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본 작가님이 연락을 줘서 출연까지 하게 됐습니다.
어,
상금으로 아들에게 최고급 미니 자동차를 사주고 싶어요. 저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제 노래를 함께 잘 불러주세요.
기대합니다. 기대해요. 아.
아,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사랑을 하죠. 멜로 영화 뜨겁던 그 장면처럼 인생의 마지막 것이라도 나는 좋아요. 사랑을 했죠. 대본도 없이 울던 무명 배우처럼 당신을 원망 안 해요. 사랑은 영화니까.
사랑이 사랑을 사랑하면 사랑이 사랑을 사랑하면 저 별처럼 빛날까요?
최백호 같아요, 최백호.
아름다웠던 추억 기억 모두 다 영원히 한 방울 또 한 방울 눈물이 흘러내리죠.
야, 트로트에도 되겠다, 야.
나 슬퍼서 아냐, 행복해서 울죠. 안아줘요 나를, 날 많이 사랑하나요? 당신의 품 안에선 나는 주연 배우. 사랑이 사랑을 사랑하면 저 별처럼 빛날까요?
바이브레이션이 너무 좋다, 남자분.
아름다웠던 추억 기억 모두 다 영원히 한 방울 또 한 방울 눈물이 흘러내리죠.
노래 진짜 잘하십니다.
나 슬퍼서 아냐, 행복해서 울죠. 안아줘요 나를, 날 많이 사랑하나요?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깔끔하네요.
아,
야, 대단합니다.
가인 씨의 목소리를 듣는 것도 굉장히 영광인데 또 우리 이번 미스터리 싱어가 또 허스키한 목소리를 또 짙게 끌고 가주시니까 자, 이번 미스터리 싱어의 눈에는 눈물이 좀 고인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맞습니다. 야, 이게 또 어울리네요. 멋집니다.
자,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욕실 인테리어 사업을 일 인으로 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방정훈이라고 합니다.
아, 정훈 씨. 최고.
아니, 그럼 저 백사십만 뷰는 뭐예요?
어, 그건 너튜브의 그 홍대 거리 노래방에서 거의 레전드가 돼가지고 아. 거기서 백사십만 뷰가 넘었었습니다. 네.
와우, 와우.
원래 송가인 씨를 평소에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네.
같은 자리에서 노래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아. 기분은 엄청나게 지금 좋습니다. 네.